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뚜기입니다. 이번에는 칼데라 가져왔는데요. 칼데라가 완전히 이제 고가 10,000원 찍어주고 요거 이제 1,000원까지 완전 10분의 1 토막이 났는데, 칼데라는 이제 끝이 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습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그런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저점에서 시가 이제 이 추세를 벗어나면서 계속적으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거래량이 터지는 것은 개인들이 터질 수 있는 그런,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거래량이 아닙니다. 그래서 물량을 받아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이제 추세를 벗어나면 다시금 이제 상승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 칼데라가 지금 시가총액 보시면은 1,000억이죠. 1,000억, 1,500억인데 약 물량이 다 풀리면 약 1조가 됩니다. 1,500억에서. 그러면 8,500억의 물량이 지금 세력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세력들이 이 물량들이 잠겨 있어서 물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력들도 이제 물량을 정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저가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가격을 올려주면서 이 상승 추세를 완전 바꿉니다. 그러면서 고점 돌파라든지 이렇게 큰 상승을 내면서 물량들을 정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물량들을 또 아무 때나 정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일정에 맞게 락업 해제, 잠금 해제가 되는 그런 일정에 맞게 물량을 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 하시는 분들 피해 입지 않도록 제가 이거 구독 전용 텔레방에서 다 말씀드릴 겁니다. 구독 전용 텔레방은 영상 끝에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참여하는 방법 영상 끝에다가 설명해 드릴 거고, 그래서 이제 세력들의 이 일정, 잠금 해제 일정과 락업 해제 일정이죠. 매수가, 매도가 싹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이거 전부 받아가시면 됩니다. 받아가시고 이전에 이제 물량이 대량 풀려가지고 솔레이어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이때는 기술적 분석이든 뭐든 다 필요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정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 피해 입지 않도록 다른 사람들에게 영상 공유도 한 번씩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좋아요 눌러 주셔야 또 많은 분들 보시니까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무료로 이런 정보를 드리는 대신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잖아요. 여러분들 채널 성장을 위해서 제가 하고 있으니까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소통방 텔레방 참여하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1대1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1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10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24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600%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200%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지 어텐션 토큰도 300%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PDF 파일, 이 PDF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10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AI 관련 밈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8000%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8000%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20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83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83달러가 7,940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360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35,000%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14년 12월 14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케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10,000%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